되지만 이렇게 물건이 넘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스트레스 높일 수 있대요.
보자. 오늘 오늘은 먹기로 결정했어.
와. 이게 너무 신기해서. <laughs> 신기해?
이게 엄청 색깔이야.
봐봐. 우와.
우와, 화났네.
야. 선생님 엄청 많이 쌓았지? 이거 봐.
이야.
쭉. 우와, 잘한다. 진짜 잘한다. 우리 이것도 같이 쌓아볼까, 여기다가? 자, 지금 아빠가 없으니까 좀 쌓아줄게.
아니야, 아니야. 잘하네.
짜잔.
아.
자, 애기도 하나 갖고.
맘마네, 맘마. 맘마. 맘마야지, 엄마지.
맘마도 줬으면 하나? 왜 좋아하게 뽑았어요?
네?
만지지 말라고?
다, 다 같이 놀아야 되는데.
아이고 잘하네.
엄마가 해볼게. 일로 와봐. 하주야, 여기 여기 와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잘했다. 엄마가 해볼게, 엄마가.
엄마가? 어이구, 잘한다.
우와.
엄마 어딨어? 엄마 어딨어? 엄마 어딨어? 엄마 어딨어?
우와,
자, 우와. 우리 아까 바퀴놀이 한번 해봤지? 이거 한번 해보자.
되게 잘하신다, 그치?
잡아봐요. 뭘?
서연이 먼저! 파이팅!
여기도 있는데?
서연이 네가 먼저 할래? 하준이가 먼저 할래?
그렇지. 오!
다미가 먼저 할래?
잘했어.
다미가 먼저 할래?
자, 어, 진짜 잘했는데.
되게 좋아하나? 알록달록한 걸 이렇게 좋아하나?
그렇죠. 알록달록하기도 하고 이게 쉽게 무너지고 쌓아지는 게 제일 좋아요.
네가 네가 해. 그래, 네가 이제 쌓아.
네가 잘해.
네가 쌓아.
아이고 잘했어요 우리 아준이.
자, 다시 쌓아보자. 다시 쌓아보자. 다미는 박수. 다미가 기다려봐. 이모가 해줄게.
냥냥냥.
이모가 해줄게. 기다려봐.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음.
맘 졸려?
자, 다미 해봐.
오, 잘했어.
다미 해봐. 너가 할 거야? 너가 해봐 그러면.
여기도 와봐. 여기 이 친구도 와봐. 여기 엄청 많지.
다 여기 모인 거야 이제?
아이고 잘하네 우리 강아지. 아이고 이뻐라.
오, 잘한다. 아.
도전! 서연이가 잘할 수 있어요. 도전!
우와, 엄청 많지.
그걸 꼭 먹어야 되겠는데 엄마 못 먹게 해서 그래요?
아이고, 잘한다. 씹어야 되는데, 그지?
씹어야 되는데 그 씹다 근데 씹다가 또 화가 나는 거야.
씹어야 되는데 엄마가 자꾸 말려서.
만족스럽지 않거든.
우와!
더 씹고 싶은데 안 씹혀.
여기 우와, 엄마들이 도와주셨고 성이 만들어줬다.
우와.
우와, 진짜 멋지다.
이거 어떻게
누가 먼저 만져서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아요.
장난 아니야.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올려. 자, 올려봐.
와봐. 어떤 친구가 용기 있게 한번 쓰러뜨려 볼까? 우와, 잘했어.
자, 서연이.
자, 무너뜨렸는데 칭찬받는 거 이 시간밖에 없죠? <laughs> 그죠?
오, 발로 했다. 발로 해봐.
짜잔, 짜잔. 친구도 만나보고 발로 차도 돼. 공으로 차봐도 되고.
발로 차봐. 또 씹어. 어이구, 했다.
왔어. 여기까지 왔어. 어떻게 할 거야? 한번 해봐.
이거 뭐가 이거 잘했어.
한번 해봐. 우와, 우리 아기 눈높이에는 용기가 적당하네요.
은선이 저기 가서 해볼까? 저거 해볼래?
어, 공이 마음에 들었다? 갖고 놀아봐.
은선이도 가서 한번 무너뜨려.
어디 있어요, 우리 아기? 어, 우리 아기 이쪽으로 오세요.
가봅시다.
씹지 말고 가봅시다.
뭐 아니야 너희.
해주고 놀고 기분 좀 좋아졌네.
자, 서연이, 네가 여기서 한번 난동질 부려봐.
손잡. 아니 갑자기 여기서 뭐 하는?
유. 우와, 이만큼이나 쌓아놨는데?
어, 이거 누가 해볼 거야?
우와.
우와.
네가 해볼 거야? 여기서 이제 무너뜨리면 이제 해볼 거야? 도전해볼 거야?
뭐야?
도전해볼 거야? 서연이?
애기 이뻐라.
가보자, 우리 같이 가서 놀아보자. 가보자, 우리 같이 가보자.
엄마한테 오세요. 엄마한테 오세요. 사주와 엄마한테 오세요.
옳지. 오. 오. 발로 우연찮게 건드려봐도 재밌는데, 그치? 집에서도 많이 한다 그랬죠, 어머니?
네, 근데 오늘은 전혀 의지가 없네요.
어. 오늘은, 아, 그런 날도 있어요. 에빼빼빼빼, 일로 와봐요. 오, 누구야?
무너뜨리는 거예요?
네, 무너뜨리기 한번 해볼 거예요.
아이고 격하게.
어, 하준아, 거기 지진데.
에휴.
보세요.